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은 오르막뿐 아니라 옆으로 기울어진 길을 봐도 식은땀이 난다고 합니다.
전동 휠체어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채 아슬아슬하게 인도를 지나갑니다. 휠체어가 미끄러져 내려가고 쉽게 올라오지 못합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예요?
초등학교 아래로 가야 되는데, 아래로 가야 하는데, 그러면,
서천초등학교군요, 여기가 지금. 서천초등학교인데 여기가 경사가 아, 이렇게 밑으로.
아래로 가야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가야 못 가네.
여기가 지금 뭐예요? 여기 턱이 있어서.
에라, 또 못 가네.
어.
아이씨, 여기, 뭐.
여기도 턱이 또 있네, 그지? 어떡하지? 한번 가봐. 경사가 뒤로 갔다 좀 세게 밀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어차! 잘했어요.
이게 저, 어이,
조심해. 어, 어. 어, 여기, 여기 뭐야, 그, 뭐야, 수도, 이거 뭐야, 이거 나와 있어서 이게 부딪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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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뒤로.
아이, 진짜.
아, 뒤로 올라오니까 올라오네요.
앞으로 올라오면, 어이,
<laughs> 예.
오, 지금, 어이.
에, 여기가 지금 인도가 갈 수가 있는 상황인가, 이게? 이 휠체어가 지나갈 수 있겠어요? 우리 진우 씨가 아빠를 태우고 여기를 지나갈 수 있겠어요? 가, 가보는 거예요? 어?
근데, 근데, 턱에 못 올라가, 그냥, 아빠, 여기요!
예, yeah, 어. <laughs>
잠깐 도와주세요, 여기 좀. 실제 못 올라가는데 잠깐 도와주세요, 여기 좀.
예, 고맙습니다.
됐어.
진우 씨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오케이, 됐어.
아이고, 도와주세요 해서.
이제,
못 올라가지.
근데 사람도 없어.
사람도 없지, 도와줄 사람도. 아, 이런 턱이 있어요. 올라갈 수가 없어요.
아빠,
그래서 그냥 인도로, 차도로 갈 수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휠체어 타고 갈 수가 없구나. 서천역까지.
아빠.
어.
정말, 한번도 안 더.
부모의 사무실.
어?
부모의 사무실.
정말 집에.
공항마을?
부모의 사무실.
부모의 사무실. 대략 얼마까지 있는 나와요?
무슨 사무실이요? 어디 사무실?
부모의 사무실.
부모의 사무실.
공무회 사무실?
네.
부모의.
부모의.
응.
거기 어디가, 어디에 있지?
한호타운 맞은편 쪽에 있는데, 뭐.
어디?
한호타운요.
한옥타운?
예.
아.
한호타운 맞은편 쪽에 있는 거. 이렇게 출발.
세부 있는데 그쪽.
예. 지금 저 출발했어요, 지금. 서, 서천역에서 지금 출발했어요.
아, 그래, 와, 이쪽으로
아,
여기서 다른 차 좀 타고 가면 안 돼?
뭐, 뭐.
네?
여기서.
아, 여기서요?
응.
버스 혹시 있나요?
어, 있어, 있어.
탕탕아 맞은편인데.
아니, 아니. 여기서 버스 좀 타고 가, 미안해.
여기서.
요금 놔두고 해?
아, 버스 타고 가래요?
요금 놔두고 해?
네.
저희 버스 타. 네, 저희 지금 버스 타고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아빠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카드가 두 개 있대, 두 개 지금 여기 안에. 두 개에서 안 되는 거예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위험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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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잠깐, 넘어졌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